그래서 이 책은 내가 한 10년 전쯤에 강남에서 개원을 했을 때, 그때 내가 되게 10억의 어떤 빚을 지고 되게 힘들었을 때 이 책을 읽었는데, 이 책을 읽고 되게 힘을 많이 얻었거든. 최근 들어서 이 책이 재출간이 되었어.
안녕하십니까, 작가님.
강 작가.
네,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2025년 처음으로 이제 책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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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의도의 힘이라는 책을 선정을 하셨잖아요. 어떤 이유 때문에 이 책을 고르셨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의도의 힘이라는 책이 내가 좋아하는 작가의 책이야. 웨인 다이어라는 작가의 책이거든.
네.
누가 나에게 책을 소개해 달라 그러면 나는 책을 소개해 주지 않고 작가를 소개해 줘.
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작가가 있으면 그 작가의 책을 거의 다 읽거든.
네.
그러다 보면 그 작가가 성장하면서 그 작가의 생각이나 그 사람의 의도가 조금씩 바뀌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
네.
그런 과정에서 읽게 된 책 중에 하나가 이 의도의 힘이라는 책이야. 그래서 이 책은 내가 한 10년 전쯤에 강남에서 개원을 했을 때, 그때 내가 되게 10억의 어떤 빚을 지고 되게 힘들었을 때 이 책을 읽었는데, 이 책을 읽고 되게 힘을 많이 얻었거든. 최근 들어서 이 책이 재출간이 되었어. 이 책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소개를 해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의도의 힘, 이 책을 소개해주게 되었어.
그러면은 사실 의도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어떤 한 사람의 행동의 이유?
음,
이런 걸로 생각을 하잖아요. 이런 의미를 뜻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또 다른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걸까요?
음, 이 책에 나오는 의도는 뭐냐면 그 의도를 일으키는 의도를 이야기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이나 어떤 계획을 내가 하잖아.
네.
그 내가 하는 생각과 계획을 떠오르게 하는 그 밑바탕의 의도를 여기서 말하는 의도라고 말하고 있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생각이라는 것은 마음이 일으키는 거거든.
어,
생각의 밑바탕에는 마음이 있어. 이 마음의 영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기 전에 어떤 영감을 받고 어떤 행동에 충동을 받는다, 그런 말을 하거든.
네.
그 영감에 해당되는 게 여기서 말하는 의도라는 거야.
어,
그래서 의도의 힘이라는 것은 다르게 말해서 우리 마음에 있는 우리 마음의 힘을 이야기하고, 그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마음을 이루는 우리 무의식, 그 무의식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우리가 어떤 감정을 일으키고 우리가 어떤 느낌과 하나가 되거든.
음.
그 근원적인 어떤 영감, 그거를 여기서 말하는 의도라고 하는 거야.
저도 처음 이 책을 딱 읽을 때 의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 되게 다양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도 해주고 추상적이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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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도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 중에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으신가요?
이런 내용이 있어. 보편적 정신과 관계를 맺고 이 창조 원리의 힘에 접근하는 법은 당신이 원하는 환경에 둘러싸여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이 개념을 마음속에 새겨두기를 권한다. 당신이 갈망하는 결과를 낳는 이 무한한 최상위의 힘이라는 개념을 곱씹어보라. 이 힘이 우주를 창조한 힘이고 뚜렷이 보이는 모든 것의 원인이다. 형태와 조건을 부여하는 이 힘을 신뢰함으로써 당신은 의도와의 관계를 정립하게 된다. 즉, 당신이 이러한 의지를 실행하는 동안 의도는 연결을 허용한다. 이게 되게 어려운 내용 같잖아. 말이 되게 어려운데, 자, 여기에 단어들이 보편적 정신, 창조 원리의 힘, 무한한 최상위의 힘, 우주를 창조한 힘, 모든 것의 근원.
네. 음.
이게 다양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단 한 곳을 향하고 있어.
네.
그게 우리 무의식의 의도라는 거야.
음.
우리 마음의 힘이라는 것을 이렇게 다양한 단어로 이 작가의 메타워드로 표현한 것들이 이런 것들이거든. 근데 이런 어떤 무의식의 힘이라는 것이 우리의 의도라는 것이고, 이 의도가 나의 의지와 일치했을 때, 쉽게 말해서 마음이 원하는 것을 내가 할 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라는 이야기야.
음. 어.
그때 창조가 일어나는 거야. 그게 부처님이 말씀하신 일체유심조라는 거야. 우리가 과거를 회상해보면, 우리 과거를 추억해보면 내가 지금까지 이뤄왔던 것들 중에서 내가 실제로 계획하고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이루어진 경우는 많이 없어. 오히려 그것보다는 세상이 만들어준 것들을 내가 더 많이 이뤄왔단 말이야. 근데 이 세상이 원했던 것들이 뭐냐면 사실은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내가 알고 있던 것들이 나의 생각과 계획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야.
음.
그래서 이 밑바탕에 있는 그 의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그 의도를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변화시켜주는 것, 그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작업인 거야. 좀 어려운 이야기이긴 한데 쉽게 말해서 우리의 생각 밑바탕에 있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을 변화시켜야지만이 마음이 만든 세상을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거야.
어. 네. 우리가 평상시에 살아갈 때 의도라는 그 밑바탕, 그 무의식과 그 의지라는 게 분리가 될 때도 많이 있나 보네요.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그치. 나의 의도와 나의 의지가 상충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어.
쉽게 말해서 나는 그것을 원하고 있지만은 나의 의도는, 나의 마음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 그러면 그 마음대로 펼쳐지는 거야. 쉽게 말해서 내가 늘 이야기하듯이 나의 의지는 나는 100억 부자가 되어야지, 나는 부자가 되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지만은 그 생각 밑바탕에 있는 마음은 나는 부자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음. 음.
그 마음의 인식이 세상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나는 내가 부자가 되어야지라고 생각은 계속하지만은 그 생각과 상충되는 마음의 작용, 나는 부자가 아니다. 나는 결핍되어 있다라는 그 마음의 의도가 결핍된 세상, 가난한 세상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내가 계획을 할 때 그 밑바탕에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계획을 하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돼. 그 살펴보는 과정이 바로 명상이고 마음 공부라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이 있잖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잖아. 그게 뭐냐면 내가 상대를 알면 그 상대에 대해서 무조건 이길 수가 있잖아.
네. 음,
그래서 내 마음을 알면, 내 마음 상태가 어떤지를 알면 내 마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
음,
그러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관찰해야 돼. 내 마음을 관찰해서 내 마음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아야 돼. 그 무엇이 있는지를 알아야지만이 마음의 의도와 맞게끔 나의 의지를 정렬시킬 수 있는 거야. 나의 마음의 의도와 나의 어떤 자아의 의지가 일치가 되게 되면 긍정적인 마음이 생기거든.
음,
그 긍정성을 가지고 행동을 하게 되면 우리가 많은 성공을 경험하게 돼.
어,
그런데 내 무의식의 의도와 나의 의지가 일치가 되지 않으면 어떤 게 생기냐면 마음에 찜찜함이 생겨. 우리가 뭔가를 할 때 내가 어떤 계획을 했어. 이거 해야지 하는데 뭔가 모르는 찜찜함이 있어. 그 찜찜함이 나의 의도와 나의 의지가 일치하지 않을 때야.
어,
그 마음의 찜찜함이 행동에 찝찝함을 만들어.
네.
그래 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잘 안 풀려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무의식 의도의 힘이라는 거야.
음, 아,
그래서 사실은 의도와 의지는 상충되는 관계가 아니야. 의도와 의지는 종속적인 관계라는 거죠.
어.
세상은 생각대로 만드는 게 아니다.
아니고 마음.
세상은 마음처럼 펼쳐지는 거다. 그게 의도가 가진 의지를 종속하게 하는 힘이라는 거야.
음. 읽어보고 왔는데도 조금 어렵긴 해요. <laughs>
내가 얼마 전에 그 유튜브를 보는데 복권 당첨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거든. 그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면 딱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 그 사람이 금돼지를 안든 잉어를 낚든 조상을 보았든 복권에 당첨이 되었든지 간에 그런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존재한다는 거야.
네.
우리는 꿈을 1인칭으로 꾸지 않아.
음,
우리는 꿈을 3인칭으로 꾸고 있어.
네.
위에서 내려다보잖아. 그게 알아차림의 시선이라는 거야.
음,
그 알아차림의 시선이 꿈에서는 늘 존재하고 있어. 그 시선이 꿈이라는 것을 만들고 있고 그 시선이 꿈이라는 것을 변화시키고 있는 거야.
음,
그게 의도의 힘의 자리라는 것이고 그 자리에서 꿈을 보고 만들고 변화시키는 거거든.
음,
근데 그 시선이 꿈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꿈 밖에서도 이어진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그때 창조의 의도의 힘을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음.
그게 알아차림의 힘이라는 거야.
어.
우리가 생각의 무게에 짓눌러 살지 말고 알아차림의 가벼움으로 살아가는 방식이야. 우리는 생각 때문에, 내 의지 때문에 그게 눌려서 난 이걸 해야지 저걸 해야지 다짐하고 결심하는 삶을 살아가잖아.
음.
그게 무겁게 살아가는 거거든.
음.
생각에 짓눌려서. 그런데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위에서 알아차리게 될 때는 그 생각에 짓눌러 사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을 바라보면서 가볍게 살 수 있는 거야.
아. 의지가 더 클 때는 무겁게 산다.
음,
그리고 의도에 대한 알아차림이 생기고 의도에 기대면은 가볍게 산다.
그렇지. 어, 그렇지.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혹시 이번 의도의 힘, 이 책을 읽으시면서도 좀 정리하신 예문 이런 게 있을까요?
그런 거 내가 최근에 서울숲에 산책을 하면 서울숲에 개들을 많이 데리고 산책을 하거든.
음.
산책을 하는데 개들이 막 내 앞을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나를 따라다니기도 하고 내 뒤에서 막 나를 쫓아오기도 해.
네.
그러면서 개는 자유롭게 산책을 하잖아. 그리고 그 산책을 하면서 개는 자유롭게 자신의 시간을 즐기고 있어. 그치?
네.
그런데 우리가 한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는 게 있어. 그게 뭐냐면 개는 자유롭게 자기가 산책했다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개의 산책은 주인의 산책인 거야. 주인의 산책길을 따라서 개가 산책을 한 거지 개가 자유롭게 산책한 게 아니었던 거야.
네.
그게 개의 자유의지라는 거야. 개는 주인의 의도에 따라서 움직인 거지 자신의 의지에 따라 돌아다닌 게 아니었어. 그게 똑같은 거야. 우리는 우리의 무의식의 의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나의 자유의지로 움직이는 게 아니야.
네.
그게 개의 목줄에 해당되는 것이 우리 마음의 의도라는 거야.
음.
개는 목줄 따라 움직였지 자신의 의지에 따라 움직인 게 아니야. 그래서 이런 경우에 여기는 의도의 힘이라 그랬는데 내가 만약에 이 책을 다시 쓴다? 그럼 나는 이렇게 쓸 거야. 우리 마음에 목줄이 있다 라고 쓸 거야.
음.
우리는 그 목줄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이야. 우리는 마음의 좀비라 그랬잖아.
음.
마음이 일으키는 무의식에, 그 무의식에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그 무의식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거든. 그래서 그 무의식, 우리의 마음을 바꿔야지만이 우리의 삶이 바뀌고 나의 자유의지가 바뀌는 거야.
음.
그래서 의도의 힘은 결국에는 의도의 목줄을 이야기하는 거야.
음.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의 어떤 단어를 가지고 이 글을 다시 한번 분해해 가지고 다시 써보는 거야. 그게 나의 어떤 단어를 만드는 거고 나의 문장을 만드는 거고 그 나의 어떤 언어와 나의 문장을 가지고 내 책을 써 나가는 거야.
음.
우리 책을 읽는 이유는 글을 쓰기 위해서 읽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나의 글을 나의 언어로서 꾸며 나가는 거야.
어. 음.
그게 내 글을 쓰는 과정이고 그게 나의 삶을 창조하는 과정이야. 왜? 세상은 언어의 집이고 나의 언어의 한계가 세상의 한계이기 때문이야.
네.